내가 손원배가 알아요. 내가 워치만니 책에 보통 빠진 게 아니었어요. 내가 워치만니 책은 내가 거의 거의 그때 그때 한 팔십 권인가 이 팔십 권을 내가 다 읽었어요. 읽었는데 참 이게 신비한 건 내가 얘기해 줄게. <clears throat> 하루는 저녁에 잠을 자다가 꿈을 꿨어요. 꿈을. 꿈을 꿨는데 <clears throat> 그 광화문 사거리에 있는 세문안교회 바로 옆에 있는 생명의 말씀사라고 하는 기독교 서적센터. 그때는 그거 하나밖에 없어. 요즘은 뭐 요단 출판사 뭐 그 강남 터미널가 많지만 딱 하나밖에 없는데 <clears throat> 거기에 이제 저녁에 꿈에 내가 그 서점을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으로 한번 딱 꺾어서 다시 또 왼쪽에 꺾어서 이 층 다이에 보니까 책 이름이 하나 써 있어. 이 꿈이야, 꿈. 그게 뭐냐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라고 하는 이게 책이 거기에 꿈속에 꽂혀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하도 이상해서 야, 어떻게 이런 꿈이 다 있냐 해서 백오십오 번 버스를 타고 광화문에 내려가지고 그 서적센터를 들어가 봤어. 들어갔더니 세상에 그대로 딱 꺾어서 꿈에 본 그대로 봤더니 그 책이 거기 꽂혀 있는 거야. 이게 바로 워치마니가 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인데 이게 로마서 강해야. 로마서 강해. 로마서 강해인데 그걸 책에 있어서 내가 살 필요도 없이 사기는 샀지만은 아예 내가 서서 그 자리에서 책을 다 읽어버렸어. 읽고 내가 책을 돈을 사왔어. 사왔는데 내가 김충희 목사님 통하여 육십구 년도에 성령의 불을 세게 받아가지고 얼만큼 내가 세게 받았냐면요, 나하고요, 나는 이제 학생이니까 안수기도는 못하잖아. 그런데 <clears throat> 원배야, 그때 우리 그 고등부 선생님 중에 김형원 선생님이라고 하냐? 김형원인가? 여자 이화여대 다니는 김형원인가? 고등부 교사 선생님 김형원? 김형원인가? 뭐. 몰라? <laughs> 근데 그 선생님이 이화여대 행정학과를 다니는데 행정고시 시험을 봐야 된다 이거야. 그런데 나한테 하는 말이, 광훈아, 너가 기도하면 내가 합격할 것 같다는 거야. 그래, 날 붙잡고 한 번만 기도해달라는 거야. 고등부 선생님이 학생한테.
여러분도 그 정도로 인정을 받아야 돼. 그래서 내가 손을 딱 잡고 기도를 했는데 기도 끝난 뒤에 이 내가 기도하는 순간에 손가락 다섯 개가요, 불이 들어가가지고 여기가 새까맣게 타버렸어. 새까맣게 타버렸어. 내가 이렇게 쓴 파워의 능력을 받은 거야.